먹는다. 동물원을 그리고 있는 거야?
네.
사자야, 사자?
네.
귀여운 사자네요.
음, 그리고 뭐 그리지? 기린 그려야겠다. 선생님, 한 번도 안 지워도 돼요?
네. 어, 한 번도 안 지워도 돼요.
그런데 지워도 돼요?
네.
선생님, 있잖아요.
네. 네.
저 잘 그리는 거 맞죠?
네?
저 잘 그리는 거 맞죠?
네. 맞아요.
왠지 못 그리는 거 같아. 이거 왜 이러지?
<laughs> 꼬리도 그려주세요. 아유, 아주 튼튼한 기린이네요.
기린이 왜 이러지? 네.
관절염은 절대 안 걸리겠어요.
얘, 얘 땀 나는 건데요, 이렇게?
아, 무늬 없어요, 무늬? 기린 무늬?
문이 이거 맞는데?
아니, 동그라미를 예쁘게 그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
예쁘게 좀 그려주세요. 동그라미 많이 그려주세요.
네. 축구공처럼 예쁘게 이렇게.
아니요, 축구공까지는 아니에요. <laughs> 야구공으로 해주세요.
위로의 말씀은 전하는데요. 자, 일단 다음 문자 한번 보겠습니다. 공팔일칠 주식이 경기도 평택에서 동네 사진관 운영하고 있는 삼십 대 사장입니다. 그럼 그럴 때 어떻게 해요? 나만의 비법이 있어요? 네.
토끼가 생기고 있네요.
아니, 똥꼬시라뇨. <laughs> 괜찮아요. 예. 어쨌든 여러 가지로 예, 고군분투 하시는군요. 어, 아니, 그래서 가족 사진 찍으러 혹시 싸우는 가족은 없었어요?
귀여워.
어, 어, 그 커플 사진 찍고 나중에 한 명만 찾으러 온다거나 안 찾으러 오시는 분들 혹시 있었어요?
<laughs> 잘해.
대충 그리고. 깡충 깡충 뛰어. 어디를 가느냐.
새, 새도 그려줘도 되겠다, 그지?
스타트! 레디 액션!
하고 있는데 지금?
네.
이 방송 듣고 또 평택에 계신 분들 많이 사진 찍으러 갔으면 좋겠고요. 우리 별다방 커피 쿠폰 기본 선물로 챙겨드리고
목소리가 같이 녹음돼가지고, 그지?
음,
지우개 써도 돼. 알았지?
아, 매달려 있는 거야, 원숭이가? 음.